안녕하세요, 지도자님. 문명 연맹의 시대 캠페인 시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를 안내해드릴 GM 선덕입니다. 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에서는 세 가지 주요 시즌 특징이 있습니다. 메카 프론티어에서는 시작 지역에 배정된 6개의 진영을 바탕으로 시즌이 진행됩니다. 지도자님께서는 한 진영에 소속되어 시즌 동안 활동하게 되며 다른 진영의 지도자들과 경쟁하게 됩니다. 각 진영에서는 단 하나의 연맹만이 국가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. 지도자님은 선택하신 진영의 연맹에만 속할 수 있으며 다른 진영의 연맹과는 동맹을 맺을 수 없습니다. 시즌 기간 동안 선택하신 진영은 전술 이전을 통해 단 한 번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milestone 기술의 도약이 종료되면 더 이상 진영을 변경하실 수 없습니다. 모든 진영은 세 가지의 진영 스킬이 있으며 milestone 진행에 따라 해당 스킬을 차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각 진영의 진영 스킬은 진영 선택 화면에서 미리 확인하실 수 있으니 진영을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에서는 강력한 화력과 뛰어난 기동력을 갖춘 메카 유닛이 추가됩니다. 메카 유닛은 전략 스킬 도약을 사용해 지형 장애물을 무시하고 일정 범위 내의 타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. 도약을 활용한 빠른 기동력을 통해 적의 허점을 파고들고 승리를 쟁취하십시오. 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에서는 새로운 결산 방식이 적용됩니다. 시즌 결산은 진영 결산과 개인 결산 두 가지로 나뉘며 각 랭킹에 따라 시즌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진영 결산에서는 각 진영의 연맹이 도시나 불가사의를 점령할 때마다 해당 점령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누적된 진영 점령 포인트에 따라 진영 랭킹이 결정되며 지도자님께서는 소속된 진영의 랭킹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됩니다. 개인 결산에서는 같은 진영의 지도자님들 간의 시즌 포인트를 기준으로 랭킹이 결정되고 시즌 결산 시 해당 랭킹에 따라 보상이 지급됩니다. 적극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여 시즌 포인트를 모으고 상위 랭킹에 도전해보세요. 문명 연맹의 시대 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, 지도자님의 위대한 영광을 위하여!